제8극장이라는 록밴드를 하는 서상욱이라는 사람이고요. 즉흥으로 노래를 만들어주는 공연을 해요. 이 느낌을 짧게 한번 즉흥으로. 믿을 수가 없네. 갑자기 이런 잔디밭에서 나 이렇게 야외 공연하는 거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 저를 좀 더 친근하게 느끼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그래요. 날아갈 거야 창백한 하늘을, 차가운 바람을 가르는 새들처럼. 저한테 노래 선물을 받고 싶은 분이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.
저랑 5월 15일에 결혼을 한 사람인데요.
오!
부탁드리고 싶어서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인보 버금, 인보와 버금이 결혼했네. 이제 4일째. 지금은 허니문. 하지만 돌아가면 현실이 기다리고 있겠지. 아, 기다리고 있을 거야.
이제 코로나 시대에 이런 음악회 같은 게 없잖아요. 그래서 더 좀 특별했던 것 같고요.
저희를 위해서 <laughs> 이벤트도 해주시고 해서 아마 평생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좋았어요.